이천구 년 십일월 십사일 목요일 요한계시록 칠 장 구 절로 십칠 절 말씀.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 가지를 들고 보좌 앞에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니 모든 천사가 보좌와 장로들과 네 생물의 주위에 서 있다가 보좌 앞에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더라. 장로 중 하나가 응답하여 나에게 이르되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왔느냐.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나에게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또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김에 보좌에 앉으신 이가 그들 위에 장막을 치리, 치시리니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이는 보좌 가운데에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것임이라. 아멘. 오늘 요한계시록, 어, 마지막 부분은, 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어떤 구원의 그 순간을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어, 뭐 의미가 있겠고 상징성이 있겠지만 저는 오늘 특별히, 어, 칠 장 십사 절 말씀이 가장, 어, 눈에 띄는 것 같습니다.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나에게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큰 환난 가운데에서도 불구하고 믿음을 지켜 결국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함을 입은 자들, 그리, 그리하여, 어, 예수님의 피로 깨끗함을 입었다 함을 받은 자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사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특히 저 자신도 그렇습니다만 믿음과 신앙 가운데 환난이라는 것을 사실상 겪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러한 환난 가운데서도 불구하고 믿음을 지키는 사람들에 대한 이런 말씀을 볼 때마다 뭔지 모르게 제 자신이 좀 부끄러워질 때도 있고요. 어떠한 류의 환난이 왔을 때 내가 그것을 이겨낼 수 있을까라는 두려움도 동시에 가지게 됩니다.
결국 요한계시록을 읽을 때마다 매일매일 느끼는 것 중에 한 가지는 이것이 어, 물론 미래에 벌어질 예수님의 재림에 관한 이야기이지만 근본적으로 나에게 주어진 이 하루를 내가 마지막 날인 것처럼 믿음을 지키고 살아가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하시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자들에게 약속을 하십니다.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것임이라. 마르지 않는 샘으로 우리를 인도하시어 우리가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하시고 또한 우리의 눈물, 환난 가운데 그 눈물들을 모두 씻어주실 것이라는 약속을 하십니다. 이런 눈물이, 믿음의 눈물이 제 삶에도 과연 있는지 어, 좀 반성하게 되는 어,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각자 약 이 분 정도 묵상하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이 하루도 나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로 하여금 사랑하게 하시옵소서. 아버지여, 나를 해하려 하는 그 어떠한 무리들로부터 나를 지키고 보호하여 주시며 내가 주님 주시는 지혜와 명철로 이 하루를 살아가고 나에게 필요한 건강과 육체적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또한 주님께서 나의 눈물을 씻겨주시며 마르지 않는 샘으로 인도하실 그날을 바라보며 마치 오늘이 그날이 될 것처럼 내가 믿음으로 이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